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번 주 수요일까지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골드 S, 와 잠깐만, S? 아, 근데 이거 진화 재료구나. 진화 재료는 건너뛰도록 할게요. 차라리 다이아를 가자. 다이아 S. 하, 잠깐만, 이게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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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로 하고 싶은데 저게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뭘로 가지? 일단 A 좋습니다. 이렇게 가고 S, C, C, S로 가자. C, C, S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S만 나오면 된다. 아직 많아요. 와, 이거 좋다. A. 제발 S. 제발. 제발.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 근데 A는 진짜 엄청 뜨네요. S가 떠야 되는데. 와, 잠깐만. 잠시만요. 이게 진짜 마지막입니다. 제발 S. 한 번만. A 좀 그만 줘 이제. 하... 오! 떴어. 오케이. 와, 이거지. 이겁니다. 자, 마지막 B. 자, 이제 보상 전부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지. 자, 전부 다 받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다 보상을 받고요. 128에서 130, 0에서 5진입니다. 여기서 레전드 하나 띄우자. 무조건 전광판이고, 뭐지? 벨기에 센터백? 히어로. 아, 콩파니. 아, 약간 아쉬운데, 뭔가? 뭔가 아쉬운데? 아, 콩파니? 또 260억을 굉장히 잘 띄운 건데 약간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게 사람 욕심이 끝이 없다고. 4진이면은 5진까지 만들고 나중에 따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